길산문 이끄는 대동별의 새 시대가 열릴 것이다. 저는 저전 저는 저는 에는 저는 길산저이란 자가 는는 저는 이는6 0세는 저는 저는 몸은 비대하다. 아니 나이는 30여 작고 얼굴은 저리하다 아니다! 길저봉은 죽었다! 나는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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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말을 할 때마다 기침을 한다 나는저두 출신으로 하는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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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저디다주저양저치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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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는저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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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정 저는 정 정철이 네 아비가 맞느냐? 내 아버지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마라. 기축년는네 아비가 동인성비 처명을 보신다고 죽여서 그 덕에 정승이 된 것이 사실이냐? 그 일탁지거라! 내 아버지를 욕하지 말란 말이다. 내 아버신 걸음마다. 선비의 귀감이 되셨고 그 업적 또한 이 시대에 다 그런 자가 이벌의 가정을 그리구신하십나? 내 아버지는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다했고 나를 위해 행위하하길 하 사사로운 감정으로 정령일까 독인들을 역전하드라! 아니야! 깊이 빌린 날한테 영모장을꽉다 그, 그 민인 네. 죄를 지었고, 그렇게 벌을 받았소, 오직 그 뿐이다. Yeah, yeah, yeah. 그 짐들을 이제 벗어 던져야 하지 않겠나? 음.